느헤미야 6장. 내가 빈틈 하나 남기지 않고 성벽을 다 쌓았다는 말을 산발랏과 도비야와 아라비아 사람 게셈을 포함하여 우리 원수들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그때까지도 문짝은 달지 못한 상태였습니다. 산발랏과 게셈이 나에게 전가를 보냈습니다. 느헤미야여, 오노 평야의 한 마을에서 만납시다. 그러나 그들은 나를 해칠 계획을 꾸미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나는 사람들을 보내 이렇게 말했습니다. 지금 중요한 일을 하고 있으므로 내려갈 수 없소. 이 일을 끝마치기 전까지는 당신들을 만날 수 없소. 산발랏과 게셈은 똑같은 전가를 4번이나 보냈습니다. 그때마다 나는 똑같은 대답을 하였습니다. 산발랏이 5번째로 자기 종을 시켜 나에게 전가를 보냈습니다. 그 종의 손에는 봉하지 않은 편지가 들어 있었습니다. 그 편지의 내용은 이러합니다. 당신과 유다 사람들이 왕에게 반역할 계획을 세우고 있다는 소문이 온 나라에 퍼지고 있어. 가스무도 그 소문이 옳다고 말하고 있어. 당신이 성벽을 쌓고 있는 것도 그 때문이라고 하오. 그 소문에 따르면 당신이 그들이 왕이 되려 하고 있다는 것이요. 또한 당신이 예언자들을 내세워 예루살렘에서 유다의 왕이 있다라고 선언하게 한다는 것이요. 왕도 이 말을 듣게 될 것이요. 그러니 이 문제를 가지고 함께 이야기해 봅시다. 그래서 내가 그에게 답장을 보냈습니다. 당신이 한 말은 사실이 아니요. 그것은 당신이 마음대로 지어낸 생각일 뿐이요. 우리 원수들은 우리에게 겁을 주려 했습니다. 그들은 그렇게 하면 우리가 힘을 잃고 성벽 쌓는 일을 하지 못할 줄 알았던 것입니다. 그러나 나는 하나님, 내 손에 힘을 주십시오 라고 기도했습니다. 어느 날 나는 들라야의 아들 스마야의 집으로 갔습니다. 들라야는 므헤다벨의 아들입니다. 스바냐는 자기 집 안에서 나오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스마야가 말했습니다. 느헤미야여, 하나님의 성전에서 만납시다. 성전 안으로 들어가 문을 닫고 잠가 버리십시다. 밤이 되면 사람들이 당신을 죽이러 올 것입니다. 하지만 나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 같은 사람이 왜 도망을 가야 하오? 왜 내가 성전으로 도망가서 목숨을 건져하오? 나는 가지 않겠소. 나는 스바야의 말을 들으면서 그것이 하나님께 받은 말씀이 아니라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도비야와 산발랏이 그에게 돈을 주어 나에게 이런 예언을 하게 한 것입니다. 그들이 스바야에게 돈을 준 까닭은 나에게 겁을 주어 죄를 짓게 하려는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되면 나에 대해 좋지 않은 소문을 퍼뜨려 나를 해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나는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나의 하나님, 도비야와 산발랏을 잊지 말아 주십시오. 그들이 한 일을 잊지 말아 주십시오. 그리고 예언자 노아다와 나에게 겁을 주려 한 다른 예언자들도 잊지 말아 주십시오. 마침내 예루살렘의 성벽 쌓는 일을 마쳤습니다. 그때는 엘룰월 25일이었습니다. 성벽을 다 쌓는데 50일이 걸렸습니다. 우리 원수들이 그 소식을 들었고 주변의 모든 나라들이 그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들은 이 일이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이루어진 사실을 알고 두려워 떨며 겸손히 있었습니다. 그런데 성벽을 쌓을 동안 유다의 귀족들이 도비야와 편지를 여러 번 주고받았습니다. 많은 유다 사람들이 도비야에게 충성을 맹세했습니다. 왜냐하면 도비야는 아라의 아들 스가냐의 시였기 때문입니다. 도비야의 아들 여호하난도 베레갸의 아들 므술람의 딸과 결혼했습니다. 그 귀족들은 내 앞에서 도비야를 칭찬한 뒤 내가 하는 말을 도비야에게 일러 바쳤습니다. 그래서 도비야는 나에게 겁을 주는 편지를 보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많은 두려움과 어려움과 고통 속에 아버지 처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라도 하나님 믿음을 갖게 하시고 오직 주님을 바라보며 담대히 나갈 수 있는 용기와 힘을 허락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한 분으로 만족하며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싸워주시고 함께하여 주시고 도와주신다는 확신과 믿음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인생 여정 속에 주님이 주인 되어 주시고 우리의 모든 생사화복을 주관하신 주님이 있기에 어떠한 두려움과 공포 속에서도 떨지 않게 하시고 쫄지 않게 하시고 아버지 강하고 담대한 믿음과 마음으로 아버지 이 세상을 넉넉히 승리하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강한 용사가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께서 우리의 심령을 붙잡아 주시고 우리의 강한 심령 가운데 생명의 생수가 넘쳐 흐르게 하시고 아버지 날마다 하나님 주시는 은혜와 능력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하나님의 장중에 붙잡아 주시옵소서. 우리를 품어주시고 안아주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오직 주님으로 만족하며 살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내가 네 하나님이 되리라고 말씀하신 주님, 우리 마음속에 아버지 하나님 더럽고 악한 것들 다 깨끗하게 청소시켜 주시고 오직 예수 십자가의 보혈의 피가 흐르게 하시고 아버지 이 사순절 기간을 통하여 우리가 더욱더 예수 그리스도를 묵상하면서 예수님을 더 닮아가길 원합니다. 아버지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게 하시고 주님만을 의지하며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함께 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 자녀들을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어느 곳에 있든 주님께서 항상 지켜보아 주시고 그리스도의 향기를 내타며 그리스도의 마음을 갖고 하나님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거룩한 믿음의 제자가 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부족한 것들 하나님께서 아버지 채워주시고 돈 때문에 아버지 하나님 건강 때문에 앞 사람 때문에 아버지 어려움 당치 않도록 도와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주님만을 의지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넉넉히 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을 날마다 체험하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인간적인 사사로운 감정으로 모든 것을 풀지 않게 하시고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이 원하시고 뜻하시는 일이 무엇인지 알게 하시고 우리 마음 중심이 늘 주님 앞에 가 있게 하여 주시고 우리 마음이 유동하지 않도록 반석 같은 마음으로 허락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두려움과 공포와 스트레스가 예수 그리스도로 다 물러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악한 것들 하나님 원치 않는 모든 것들은 다 물러가게 하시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우리가 살아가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에게 지혜의 명철과 총명을 주시고 아버지 공부하는 가운데 그 모든 것을 잘 깨달아 아버지 터득하게 하시고 잘 분별력 있게 아버지 들을 수 있는 귀와 마음을 열어주시고 눈을 열어주셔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뜻하시는 자리에 이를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고 함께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 마음이 옥토가 되게 하시고 좋은 밭이 되어서 30배, 60배, 100배의 결실을 맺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쓰시고자 하는 일에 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는 아버지 하나님 그런 그릇으로 준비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눈의 마음도 옥토가 되게 하시고 아버지 순결한 마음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깨끗한 심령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 마음이 옥토가 되어서 하나님 아버지 많은 것을 품을 수 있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늘 성령님과 동행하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키가 자라고 지혜가 자라고 믿음이 자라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키도 165cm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장육부 튼튼하고 강한 체질 주시고 하나님 쓰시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하나님께서 준비시켜 주시고 만들어 주시고 재창조시켜 주셔서 하나님 안에서 성화되어 하나님 아버지 큰 하나님 나라의 큰 일꾼으로 쓰임받을 수 있도록 아버지 우리 성령을 인도하여 주시고 이끌어 주시옵소서. 부족한 것마다 하나님께서 채워주시고 좋은 것들로 채워주셔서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이 하셨다고 고백할 수 있는 믿음의 간증이 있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주여 하나님이 원하시는 자리에 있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원하시는 주님의 동역자들을 만나게 하셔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시고 정말 믿음의 반석에 굳게 서 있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될 수 있도록 날마다 이끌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죽어가는 백성들을 구원하여 주시고 아직도 주님을 모르는 불쌍한 영혼들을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 어머니에도 아버지 건강 주시고 아버지 연로하신 가운데 있사오니 항상 건강 지켜주시고 주님이 동행하셔서 아버지 죽는 그날까지 천국에 이를 수 있도록 하나님 그 마음을 지켜주시고 모든 사람들을 지켜 보호하여 주시고 좋은 아버지 사람들을 붙여주셔서 아버지 생활하는 데 어려움이 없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의 영적으로 곤고하지 않도록 그 마음을 하나님 평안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이 주시는 참된 평안과 기쁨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함께 하시고 도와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주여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다시 사신 주님
주여 성령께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온전하게 되게 하시고 하나님과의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과의 맡겨
주님께 영광 다시 사신 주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보혈 하나님 주여 하나님과의 막힘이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망 권세 모두 이기신
아버지 들리고 풀리고 열린 역사가 일어나게 하시고 구하라 주실 것이요 찾으라 찾으리스 베리스 이르리스 우르게스 마와리스 볼레스 마와레스 하라리라리스 보르리스 마와리스 와리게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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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레스 올레스 하라라리라리라리라리라리라리라리라리 사람들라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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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의 말씀 당일날 자유케 복되도다. 기쁜 마음 온 세상에 전하노라. 기쁜 마음 기쁜 마음 주 안에서 다시 쓸라 나의 속 기도 그의 품에 살아가 기쁜 마음 주 안에 다시 쓸라.
하나님 예수의 힘을 주시옵소서.
주 앞에 나온 우리 기도 그 말씀 힘으로 내 힘을 솟는다.
그 모든 우리 아버지 성인을 예로레스레 하나님 저럼 이르로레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영광에 서가는 대한민국 든든한 하나님 대한민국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붙잡아주시고 아버지 레레레스레레레스레레레레레스레레스
고난 속에도 하나님, 우리 마음속에 주님의 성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마음 깨끗하고 순결한 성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 마음의 평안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두려움이 떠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악한 것들 예수 이름 올려주시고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의 힘과 능력과 권능과 역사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 기도의 영적으로 무장하게 하시 기도의 능력을 더하시고 기도의 능력을 더 입혀주시고 오직 하나님이 주시는 그 말씀이 무엇인지 잘 분별하여 깨달을 수 있는 통찰력과 분별력과 아버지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원하옵나이다. 모든 것을 감사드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